어? 언제 풀었어, 씨. 봐봐. 이게 영상, 표어, 포스터죠. 그러면 해, 그냥. 영상을 A라고 하고요. 표어를 B라고 하고요. 포스터를 C라고 하면, 어, 봐봐. 지금 총 육십 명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전체 집합의 개수가 육십 개인 거고요. 그리고 영상이 스물세 명이죠. 그러면은 A의 원소 개수가 스물세 개고 표어가 스물아홉 명. 그러면은 B 집합의 원소 개수가 스물아홉 개고요. 포스터가 요놈이 어디 갔어? 이게 이십팔 명이거든요. 근데 모든 부분 참가한 사람이 네 명이래요. 그러면 봐봐. 해보는 게 얘를 이제 그려. 그래서 A 하나 그리고 보세요. 야, 안 돼. A 하나 그리고 요렇게, 요렇게 또 그려서 봐봐. 그러면은 모두 참가한 게 여기가 지금 네 명이잖아요. 그러면은 두 가지만 참가하는 거는 여기에 A명 있고 B명 있고 C명 있으면 A, B, C를 구하라는 거야. 두 가지만이니까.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X명하고 Y명하고 Z명으로 합시다. 이거 이렇게 하면 못 풀어요. 이거는 공식 못 써, 이거. 그래서 봐봐. 지금 뭐를 쓰냐면 스물세 명이란 게 얘네를 다 더한 거죠. 그럼 이거는 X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사고요. 스물아홉 명은 요거를 더한 거니까 지금 Y 더하기 A 더하기 C 더하기 사고요. 이십팔은 요거 더한 거니까 Z하고 B랑 C 더하고 사 더한 거거든요. 그러면은 나오는 게 봐봐. 나오는 게 보세요. 그러면 요거 얘가 얼마? 요 값이 얼마냐면 사 넘길 거니까 열아홉이고요. 그쵸? 요 값이 얼마냐면 또 사를 넘기면 얘가 스물다섯이고 요만큼이 사를 넘기면 이게 스물넷이거든요. 그쵸? 그리고 봐봐. 어? 아, 지금 참가한 사람 육십 명이면 그 전체 집합 육십 명이에요. 이해돼요? 그럼 이 바깥에는 사람이 없는 거 맞죠? 이게 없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얘는 봐봐. 그럼 전체가 육십 명이죠. 그러면 전체가 뭐냐면 X 더하기 Y 더하기 Z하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한 다음에 사 한 게 이게 육십인 거잖아.
그래 안 그래? 맞아? 그럼 이거 더해봐. 다 더하면, 싹 다 더하면요. 여기가 X하고 Y하고 Z가 나오고 A가 두 개, B 두 개, C 두 개거든요. 그러면은 다 더하면 이게 두 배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고 이거 얼마냐면 요게 사십구잖아요. 그럼 이거 십구를 더하면 팔에다가 육십팔? 맞아요? 육십팔 되는 거 맞죠? 그럼 얘를 데리고 와요. 데리고 와서 빼면 돼요, 이거. 빼면은 봐봐. 빼버리면 얘 넘겨줘 버리면 요렇게 가서 이게 오십육이잖아요. 그래 안 그래? 그럼 얘를 요렇게 빼면요. 엑스와이 죽고 나온 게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만 나와서 얘가 열두 명이 되는 거 맞나요? 구육사? 그래 안 그래요? 돼요? 요런 거는 공식 못 써요. 그래서 다 노가다 가르치는 게 요렇게 써서 노가다 하는 거예요. 이해돼요? 그쵸? 그러면 이거는